이찬원 vs 임영웅, 진짜 1위는? 상반기 수익 TOP10 전격 공개. 2025년 상반기 트로트계는 말 그대로 돈의 전쟁터였다. 단 6개월, 단 몇 번의 무대와 방송 출연으로 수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트로트 황제들의 시대. 과연 누가 가장 많은 돈을 벌었고 누가 진짜 1위의 자리에 올랐을까? 지금부터 트로트계 상반기 수익 TOP10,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보자. 보석 1위, 임영웅, 앙은 단 하나뿐이다. 임영웅의 이름 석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다. 아니, 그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K콘텐츠 산업 전반을 움직이는 상징적인 존재다. 2025년 상반기 무려 3개월이나 공식 활동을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수익은 단 1원도 줄지 않았다. 오히려 늘었다. 팬들은 그가 등장하지 않아도 그의 콘텐츠를 소비하고 그의 이름으로 상품을 사고 그의 음악을 계속해서 재생한다. 무엇이 이런 신화를 가능하게 만들었을까? 첫째, 유튜브 누적 조회수 25억 회라는 괴물 같은 수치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전 세대가 그의 음악을 소비하고 있음을 방증한다. 둘째, 굿즈 출시와 동시에 품절, resell 시장에서조차 프리미엄이 붙는 현상은 그가 가진 브랜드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전석 매진은 기본, 공연 한 회당 수익이 평균 30억 원을 넘기며 단일 콘서트로도 어지간한 기획사의 연간 매출을 능가한다. 거기에 죽느냐 사느냐 같은 곡은 단순히 인기곡이 아니라 음악 저작권협회에서도 인정받은 명곡으로 상업성과 예술성을 모두 거머쥐었다. 이 모든 성과를 합산한 그의 상반기 총수익은 300에서 350억 원, 납부한 세금만도 약 100억 원. 이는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경제를 움직이는 인물로서 이상을 굳혔다는 의미다. 결국 임영웅은 하나의 현상이다. 그는 단순한 가수도 스타도 아니다. 음악, 콘텐츠, 경제, 그리고 문화까지 아우르는 트로트계의 절대적 지배자, 그리고 K콘텐츠 산업의 중심이다. 2025년 그가 있는 곳이 곧 중심이며 그의 한마디가 시장을 흔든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임영웅은 역사를 쓰고 있다. 폭발 2위, 이찬원, 국민 호감의 진짜 파워. 하지만 잠깐, 숫자만으로 순위를 판단하기엔 아직 이르다. 별표 별표 진짜 1위는 나야. 별표 별표라고 유쾌하게 외치는 또 다른 주인공, 바로 이찬원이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노래 잘하는 청년의 이미지에서 출발해 이제는 방송, 광고, 예능, 팬미팅까지 섭렵한 명실상부한 멀티 엔터테이너이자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브랜드로 거듭났다. 특히 KBS의 메인 MC로서 안정적인 진행력과 진정성 있는 리액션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등 다양한 예능에서 센스 넘치는 입담과 귀여운 매력으로 방송가의 블루칩으로 자리 잡았다. 여기에 광고계의 러브콜도 이어지고 있다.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생활 브랜드부터 금융, 식품까지 다양한 모델로 활동 중이며 팬미팅과 굿즈 판매 또한 전석 매진과 완판 행진을 기록하며 팬덤 파워를 증명하고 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수익이 단순한 음원이나 콘서트가 아닌 팬과의 소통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이다. 팬카페, 유튜브, SNS를 통해 그는 매일같이 팬들과 교감하며 진심을 담은 콘텐츠로 별표 별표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다졌다. 2025년 상반기 추정 수익 180에서 200억 원, 세금만 약 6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치는 단순한 돈을 넘어 그의 브랜드 가치와 영향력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표다. 이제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한 축을 움직이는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숨겨진 1위, 아니 어쩌면 진짜 1위는 바로 이찬원일지도 모른다. 마이크 3위, 박지현, 신인의 기적, 1년 만에 100억. 2024년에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른 박지현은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혜성이었다. 데뷔 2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2025년 상반기 그는 수익 랭킹 상위권에 당당히 입성하며 가요계 전체를 뒤흔들었다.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섬세한 감성과 폭발적인 팬덤, 그리고 철저히 계산된 콘텐츠 전략이다. 단순한 신인의 열풍을 넘어 그는 완성형 아티스트로 급성장 중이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 공연마다 굿즈 판매와 팬미팅, 협찬 행사까지 병행되며 상반기 동안 막대한 수익 구조를 형성했다. 또한 6월 발매된 싱글 녹아버려요는 감성 트로트의 정점을 찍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젊은 세대까지 흡수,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2025년 상반기 수익은 무려 100에서 120억 원, 납부세금만도 약 35억 원에 달한다. 이 모든 결과는 단순한 행운이 아닌 실력과 진심, 그리고 냉철한 기획력이 만들어낸 결실이다. 괴물신인이라는 수식어가 더는 과장이 아니다. 이제 박지현은 미래의 대세가 아닌 이미 트로트의 현재이자 중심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다. 그의 다음 행보는 과연 어디까지일까? 트로트계를 흔드는 거대한 파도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4위, 영탁, 자작곡 플러스 브랜드 수익 폭발.
막걸리 한 잔 하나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이상의 무언가다. 2025년 상반기 영탁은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콘텐츠 제작자, 브랜드 경영자, 그리고 공공의 얼굴로 눈부신 도약을 이뤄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자작곡 사랑곡의 데이트다. 감성적인 멜로디와 현실적인 가사로 폭넓은 공감을 끌어낸 이 곡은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며 영탁의 음악적 역량을 제대로 입증했다. 작곡가로서의 정체성까지 팬들에게 각인시키며 믿고 듣는 자작곡 장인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획득했다. 뿐만 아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소통을 꾸준히 이어가며 소통형 아티스트의 모범이 되었다. 덕분에 팬덤의 충성도는 더욱 단단해졌고 그의 인지도는 방송을 넘어서 디지털 플랫폼까지 확대됐다. 그리고 놓칠 수 없는 대목. 막걸리 상표권 분쟁에서의 최종 승소는 한 가수의 이름과 브랜드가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다. 해당 사건은 단순한 법적 갈등을 넘어 영탁이 비즈니스적인 주도권까지 쥐고 있다는 사실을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여기에 육군 홍보대사로 발탁되며 그는 사회적 신뢰도까지 확보했다. 이처럼 음악, 브랜드, 공공 이미지까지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아티스트는 드물다. 그 결과 그의 2025년 상반기 추정 수익은 120에서 140억 원, 세금만 약 40억 원에 달한다. 가히 영탁 신드롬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지금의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 산업을 이끄는 크리에이티브 리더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아티스트이자 무대 밖에서는 브랜드의 전략가이며 대중과 함께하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를 트로트 크리에이터라고 부른다.
보통 특이한 걸 5위.
장민호, 스테디셀러의 품격. 뜨거운 신예들이 연일 등장하고 있는 2025년 트로트 시장. 그러나 그 속에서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며 반짝임을 잃지 않는 한 사람이 있다. 바로 장민호, 트로트계의 진정한 스테디셀러이자 트로트 신사로 불리는 인물이다. 그의 진짜 무기는 바로 시간이 증명한 진정성과 팬과의 깊은 신뢰. 화려한 이슈 없이도 꾸준한 활동만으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이는 극히 드물다. 특히 2025년 상반기 그는 별표 별표 4년째 이어온 전국 투어 콘서트 타임트래블 별표 별표로 또 한 번 팬심을 폭발시켰다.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며 콘서트마다 전석 매진이라는 대기록을 달성, 장민호라는 브랜드의 힘을 다시금 입증했다. 여기에 등의 예능 고정 출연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대중에게 각인시켰고 편안한 입담과 따뜻한 미소는 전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겨줬다. 그 결과 2025년 상반기 총수익 약 100에서 110억 원, 추정 세금만 33억 원에 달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과 팬들과의 신뢰가 만들어낸 결과다. 장민호는 지금 하재성보다 신뢰도로 승부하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로서 여전히 트로트계에서 가장 오래 빛나는 별 중 하나로 남아있다. 그가 보여줄 하반기 행보에도 벌써부터 기대가 쏟아진다. 슬레이트 6개에서 12 요약 정리. 순위 가수 상반기 수익, 억원, 세금 추정, 억원, 주요 수익원. 6위 박서진 80에서 90 27 콘서트 플러스 예능 플러스 광고. 7위 김희재 70에서 80 23 방송 플러스 광고 플러스 팬미팅. 8위 김용빈 60에서 70 20 지역 행사 플러스 공연. 9위 손태진 50에서 60 16 팬미팅 플러스 굿즈. 10위 정동원 50에서 60 15 앨범 플러스 캐릭터 굿즈. 이들의 공통점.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만 부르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콘텐츠, 브랜드, 팬덤, 예능, 행사, 사회활동까지 장악한 종합 엔터테이너가 수익을 지배한다. 막대 그래프 결론. 진짜 1위는 누구인가? 수익만 본다면 1위는 임영웅, 단연코 별표 별표 수치의 제왕 별표 별표이다. 하지만 브랜드 파워, 방송 영향력, 팬과의 소통력을 종합한다면 이찬원 또한 절대 밀리지 않는다. 이들의 경쟁은 단순한 랭킹 싸움을 넘어 별표 별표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 전체의 판을 키우는 건강한 경쟁 별표 별표이다. 2025년 하반기, 과연 이 구도는 유지될까? 아니면 새로운 이변이 등장할까? 다음 회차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속에서 저희 채널의 콘텐츠를 함께 나눌 수 있어 큰 기쁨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트로트 가수들의 놀라운 활약과 감동적인 수익 이야기가 여러분께 즐거움과 흥미를 드렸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믿을 수 있는 정보와 생생한 트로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혹시 놓치고 싶지 않은 소식이 있다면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세요. 함께 만들어가는 트로트 이야기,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Red heart.